먼저 이번 사고로 운명을 달리한 고인의 명복과 부상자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하면서 경북청 차장이 수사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개요는 2월 17일 21시 05분경 마우나오션 체육관에서 부산 외대 신입생들이 오리엔테이션을 하던 중 조립식 캐널 건물 지붕이 붕괴되어 수십 명이 매몰된 사건입니다. 인적 피해로는 사망 50명, 부상 105명 등 115명으로 이 중 사망자 8명은 울산 지역, 2명은 경주 지역 병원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수사본부는 경북청 차장을 본부장으로 지방청 수사 2개, 광역수사대 등 15명과 경주서 수사과 34명 등 50명으로 구성하여 경주경찰서 대회의실에 설치하였습니다. 금일 수사 계획으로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 현장 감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는 법안전과장 고정호 등 13명이 합류한 도는 대구, 부산 합동 TF팀을 구성하여 구조물 안전시공 및 하중 설계 적정 여부 등을 감식하여 붕괴 원인을 규명하겠습니다. 행사 대행업체 관계자의 업무상 과실 여부와 리조트 관계자의 안전관리 책임 여부를 수사하겠습니다. 특히 눈의 하중으로 체육관 지붕이 무너질 수도 있음에도 지붕에 눈 제설 작업을 하지 않은 경위와 다수의 학생이 운집한 체육관에 안전요원을 배치하지 않은 경위 등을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도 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 시공사, 감리가 시방서대로 건축하였는지, 건축 허가 후에 증개축 등 불법 행위는 없었는지, 안전검사를 실시했는지 등에 대해서도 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면서 우리 수사본부에서는 철저한 수사로 사고 원인을 명확히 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경찰청장님의 지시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꽃다운 젊은 학생들이 건축물 관리 부실로 인해 가지고 유명을 달리한 데 대해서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이번 수사를 철저히 해야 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이 건축물이 최초로 스포츠 시설로 허가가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허가 과정이라든가 설계, 시공, 그 후에 완공이 된 이후에도 관리 부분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없었는지, 혹은 각종 재해 상황에 맞춘 그 설계에 따른 시공이 되었는지 등을 엄밀하게 분석을 해야겠습니다. 이와 함께 다중의 인원들이 이용을 하는 시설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부족한 점이 없는가를 지방자치단체 등과 협의해서 함께 점검하는 예방 차원의 노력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번 수사를 거쳐서 반드시 책임을 질 사람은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엄정하게 수사해 주시기 바라고, 그에 따른 후속 조치도 철저히 해서 다시는 이와 같은 사건이 발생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수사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자.